전공이 법학을 했고요. 어, 이런 뭐 한국사 천부경은 뭐 잘 모릅니다. 대개 그런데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너무 중구난방이고 어, 대화 토론을 이제 안 하시고 각자의 성만 쌓고 계세요. 그래서 이걸 좀 일반화하는데 좀 플랫폼 정거장이 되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종교에 관해서 누가 어, 잠깐 언급하셨는데 우리나라처럼 모든 종교가 다 아, 성공한 나라는 이 세상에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최고 나라의 물.
네. 그래서 에, 말씀하신 대로 이 천부경으로 다 통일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어, 해봅니다. 그래서 에, 가능하시면 어, 각 그, 어, 모임이라든지 이런 데서 어, 하시겠지만 에, 저희 모임은 좀 특수하게 에, 정치적으로 뭐 태극기, 문파, 명파 다 있고 어, 그다음에 종교도 어, 아까 언급하신 종교 다 있습니다. 아, 심지어 이제 그 무당도 있으십니다. 그래서 예, 각자 자기 취향대로 원하는 대로 얼마든지 발표를 하시고, 그리고 어, 문제는 이제 다른 사람이 그것은 어떠한 질문을 했을 때 흥분하지 않고 <laughs> 대답을 할 수 있는가 검증을 받아야죠. 그죠? 어, 자기만 생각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 자리를 좀 어, 마련하려고 어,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이제 아시다시피 전라도 천년사 관련해서 한국사 문제에 많이 좀 집중을 하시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 주제는 이제 가리질 않습니다. 예, 내세우는 거는 이제 한류인데, 뭐 한류 그러면 전부 다죠. 뭐. 예, 그 상고사, 문화, 예술뿐만 아니라 예, 과학기술도. 예컨대 지금 정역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진법에서 삼진법으로 컴퓨터가 뭐 바뀌어야 한다 뭐 이런 또 주장도 하시고, 그래서 예, 그 뭐 정신사적인 것, 정치, 경제, 또 어, 미래의 과학기술 모든 분야에 다 걸쳐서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예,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제 무료입니다. 뭐 또 제가 드릴 수도 없고요. 그래서 그런 플랫폼이 있다는 걸 좀 아시고, 회원수는 장부상 회원수는 뭐 천 명이 넘어간 지는 이미 오래전인데, 예, 톡방에는 한 사오백 명 이렇게 내려 왔다 갔다 이렇게 예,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 모임에 들어오신 분들은 어, 개인 자격이라기보다는 각자 모임들 또 단체를 하시는 분 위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플랫폼으로 어, 정거장으로 좀 많이 좀 이용해 주시면 아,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대종교 천부경학회는 천부경 연구자들의 토론으로 합의된 해석을 대종교 출판사를 통해 출판하려 합니다. 공동저자에 참여할 분들을 토론회에 모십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후원계좌 카카오뱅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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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 사, 다시 이, 육, 칠, 육, 삼, 육, 삼. 문의 공일공 오칠팔칠 칠구구팔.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클로바 더빙과 브루 인공지능 음성으로 제작되었습니다.